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이거 제라드님인가 설마? 오늘 또 오랜만에 지인 만나러 가야지.
You are currently ranked 6th in Asia.
아니지? 김희애 메타 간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점프 하나라 놓치지 않을 거예요. 타이거예요. 타이거예요. 점프가 뛰고 싶어도 중바예요. 타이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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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거 어퍼컷이에요. 타이거예요. 놓치지 않아요. 타이거, 타이거, 타이거. 와. 타이거예요. 걸리지 않아요. 강발이에요. 타이거 잡아요. 타이거예요. 타이거예요. 타이거 어퍼컷이에요. 타이거예요. 타이거예요. 놓치지 않아요. 점프 뛰면 안 돼요. 정강이에요. 질러요. 타이거예요. 타이거 어퍼컷이에요. 타이거예요. 뛸 수 없어요. 중발이니까요. 중발이니까요. 뛸 수가 없어요. 뛰고 싶어도 못 뛰어요. 안 걸려요. 강발이에요. 타이거 어퍼컷이에요. 타이거예요. 강발이에요. 타이거예요. 어머어머어머. 살려주세요. 타이거 리 타이거. 여기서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무엇이 있죠? 아이고 씨벌. 살려주세요. 아이 씨벌. 잘 가요. 자꾸 기술이 안 나가 이거. 뭐 어쨌든 이겼지만
You win.
놓치지 않을 거야. 한 번 더 해줘요. 재밌으니까. 바로 나가버리네 씨발거. 아, 고고린스인가? 어려운데.
Win this battle, and you'll have a 10-win streak in ranked match.
아니네. 뒤졌다 너는. 김희애 메타 간다. 게임은 웃으면서. 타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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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거.
강발. 타이거. 타이거. 강발. 타이거의 어퍼. 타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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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씨발. 밀어 밀어. 타이거. 타이거의 어퍼. 타이거. 타이. 뭐야, 아이 염병. 살려주세요. 중발. 저리 가요. 저리 가요. 타이거. 타이거. 홀. 타이거. 타이거. 와우! 저리 가요. 타이거. 타이거의 어퍼. 놓치지 않아요. 답답하게 만들어주겠어요. 쳐질릴 거. 어머머머머? 이걸 또 막아 쥐스. 한 번 더 칠 거예요. 기회를 주지 않을 거니까. 타이거의 어퍼컷이에요. 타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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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고 싶어요. 타이거예요. 점프하고 싶어요. 이걸 맞아요. 강발이에요. 저리 가요. 타이거예요. 타이거. 안 맞아요. 타이거예요. 점프하고 싶어요. 중발, 중발. 타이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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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저리 가요. 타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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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고 싶어요. 안 합니다. 중발, 중발, 중발. 타이거예요. 점프하고 싶어요. 타이거 어퍼컷이에요. 타이거예요. 타이거예요. 어머! 타이거. 중발이에요. 타이거예요. 점프하고 싶어요. Very cheese. 놓치지 않아요. 거의 코디 2등인 것 같던데? 그래서 함부로 비비면 안 돼, 저거.
10 win streak in ranked match.
한 번 더 해요. 재미있으니까요. 또 해주세요. 아, 이 랭매도 안 걸리는데 이걸 또 도망갔네. 아, 왜 안 하는 거야? 재밌지 않았니? 사쿠라네. 재밌는 게임 쓸래봐요. 어우, 10연승? 10연승은 이따다키마스 할게요. 고통을 느끼게 해주죠. 한번 잘 피해봐요. 기대되는 걸요. 10연승의 플레이 기대되는 거죠. 나의 타이거와 장풍을 막을 수 있을까? 기대가 돼요. 타이거예요. 타이거예요. 내 장풍이 더 빠르죠. 중발이에요. 점프하면 안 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중발이에요. 타이거예요.
타이거예요. 매직이 걸렸고 좆됐어요. 중발. 오면 이렇게 돼요. 점프하고 싶을 거예요. 어머? 타이거 어퍼컷이에요. 난 기를 모을 거예요. 가슴을 쳐 긁을 거예요. 중발이에요. 중발이에요. 타이거 어퍼컷이에요. 어떻게 할 거죠? 당신의 선택은 무엇이죠? 기를 쓸 건가요? 가슴을 긁어요. 장수다가 죽을 수 왔어요. 이렇게 말이죠. 안 죽네요. 점프하고 싶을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아주 재밌는 게임이 펼쳐지고 있어요. 점프가 너무 하고 싶을 거예요. 하지만 점프는 통하지 않아요. 왜? 왜냐고요? 중발이 있으니까요. 통했네요. 젠장. 타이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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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거 어퍼컷이 있거든요. 중발도 있어요. 스로잉. 와, 점프 오져버리네? 내 장풍은 통해요. 당신의 장풍은 통하지 않죠. 점프하면 되거든요. 강발도 누르면 돼요. 타이거예요. 타이거예요. 어떻게 할 거죠? 기도 없는데. 점프하면 이렇게 되는데요. 어떻게 할 거죠? 당신의 선택은 중발이 있거든요. 타이거예요. 점프하면 바로 game over. 이렇게 말이죠. 10연승 이따다키 amazing.
You win.
놓치지 않을 거예요. 최고의 고통을 맛보게 해주겠어요. 한 번 더 해요. 아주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아요.
Round one. Fight!
점프하고 싶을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또 점프하고 싶을 거예요. 중발이 있으니까요. 타이거예요. 타이거예요. Wow, shit. 당신의 패턴을 알아버렸어요. 타이거예요. 타이거예요. 와, 대단한걸요? 이러다 내가 지겠어요. 당신을 이기지 못하면 어떡하죠? 타이거예요. 타이거예요. 중발이에요. 타이거예요. 중발이에요. 샤몽이 있어요. 쳐 지를 거니까요. 짜몽에 걸려버렸어요. 어떡하죠? Reversal을 그따위로 치면 안 되네. 다시 한번 해봐요, 우리. 타이거예요.
강발까지. 안 걸려요. 타이거 어퍼컷이 있으니까 지르겠죠? 알고 있거든요. 당신의 패턴. 당신의 그 모든 패턴. 한 번 더 지르겠죠? 알고 있거든요. 당신의 그 모든 패턴. 나에게는 이렇게 질러야 돼. 아, 이렇게 지르는 것도 안 되는구나. 살려주세요. 난 이번에 안 지를 거예요. 빠른 잡기를 할 거예요. 아이고 씨발. 기가 없네요. 여기서 당신의 선택은 뭐죠? 타이거예요. 스로인이죠. 타이거예요. 점프하고 싶을 거예요. 자몽도 있거든요. 자몽이 있거든요. 여기서 점프 한번 잘못하면 좆되는 걸 알고 계신가요? 점프 한번 잘못하면 좆되는 걸 알고 계신가요? 아, 씨발. 대단한데? 한 번 더 해볼까요? 타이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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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같이 통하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타이거예요. 타이거예요. 와, 씨발, 매직 몇 번 통하는 거야. 이렇게 말이죠. 다 끊어버릴 거예요. 강발도 있어요. 점프가 또 하고 싶을 거예요. 점프하면 안 돼요. 점프하면 안 돼요. 밀어버리면 돼요. 나에겐 이런 것도 있죠. 어이구 씨발 뭐야. 안 걸려요. 중발 있으니까요. 점프하면 안 돼요. 타이거 어퍼컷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미안해요. 너무 날먹을 노리는 것 같아요. 그런 날먹은 나에게 통하지가 않네요. 어떡하죠? 응?
You got a 5 win streak in ranked match.
야, 장군은 씨발 어렵지. 장군은 김희애 메타 안 돼. 아, 장군은 김희애 메타 안 돼, 이거. 아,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You have 5 win streak in a ranked match.
타이거 샷, 타이거 샷, 타이거 샷. 타이거니? 타이거 샷, 타이거 샷. 뭘 하려다가 맞죠? 놓치지 않아요. 타이거 샷, 타이거 샷, 타이거 샷. 이러다 또 맞죠? 타이거 샷, 타이거 샷, 타이거 샷. 타이거의 어퍼컷도 있거든요. 그런 걸로 날 이길 수 없어요. 미안해요. 너무 날먹을 노리는 거예요. 예? 타이거 샷? 점프를 했군요. 드디어 통했어요. 하지만 당신에겐 기회를 줄 수 없죠. 싸 질러버릴 거예요. 타이거 샷?
이것도 막을 수 있을까요? <laughs> 타이거샷? 잡기예요. 한 번 또 잡기죠. 앉아중발 파동이에요. Come babies. 어머머머. 당신에게 어우 씨발 뭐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걸리지 않아요. 나이스예요. 걸려버렸어요. 중발 짜몽이 있거든요. 투백이니? 짜! 에? 돌아버리겠 쥐스? 그런 날먹은 나에게 통하지 않아요. 미안해요. 어우 소름 돋아. 어우 맹랑해. 어우 맹랑해라. 예?
Round one. Fight!
타이거를 쏠 거예요. 나에게 또 점프를 하면 용서하지 않아요. 도망가면 되잖아요. 점프 한번 노릴 거예요. 또 노릴 거예요. 잡을 거예요. 앉아중발 타이거 샷 쓰죠. 타이거니? Come baby? 대시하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이런 것도 있어요. 미안해요. 가슴을 쳐 긁을 거예요. 타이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너무 빨리 했어요. 다 썼나요? 모든 것이 끝났나요? 중발에 한번 걸리면 당신은 싸늘한 시체가 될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잡기. 점프를 하면 안 되죠. 너무 급했어요. 카운터가 나버렸거든요. 쌍자몽이 기다리고 있어요. 미안해요. 이기고 싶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못해가지고. 점프를 하고 싶니? 타이거예요. 타이거의 어퍼컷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죠. 이런 것도 있어요. 걸리지 않아요. 타이거를 쏘면 되죠. 점프를 하면 돼요. 중발 타이거. 점프하면 안 돼요. 나에게 점프는 미친 쥐스. 돌아버리게 쥐스. 괜찮아요. 걸리지 않을 거니까 밀어내면 돼요. 여기서 당신의 선택은 뭐죠? 안전점프예요. 쳐 질러버릴 거예요. 어머 씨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리 가요. 옥주리아를 하겠죠. 아이고 씨발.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아이 새끼 안 잡네. 커잡으면 나올 줄 알았는데. 점프를 하겠죠. 알고 있거든. 당신의 패턴.
잡긴 잘 푸네요. 하지만 그런 걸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강발두스. 저리 가요. 용서하지 않아요. 대쉬를 하면 안 돼요. 가슴을 치고 긁을 거니까요. 타이거예요. 뭐야? 저리 가요. 타이거예요. 도망갈 거예요. 이건 나의 이득이에요. 쏘면 안 되는 짓을 해버렸네요. 급했나요? 많이 급하셨나요? 미안해요. 그건 제가 들켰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laughs>
You win.
좋았어.